안녕하십니까. 티유 뉴스 박세인입니다. 어느새 유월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방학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학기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선발해 보았습니다. 학기의 시작이며 신입생들로 가득한 삼월. 신입생들이 학교에 적응하며 전공의 동기를 얻는 동기 유발학기제와 기존 학생증의 불편함을 보완하여 출시된 모바일 학생증을 취재했습니다. 삼월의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지난 이월 이십삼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삼월 사일까지 이 주 동안 신입생들을 위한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입학식은 교수진 소개와 총장 인사를 가지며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은 삼 회째를 맞이하여 올해에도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신입생들이 개강 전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은 선포식을 시작으로 셀프 리더십 캠프, 영상 미래비전 특강, 공동체 프로그램 및 학과 프로그램, 폐회식이 준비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셀프 리더십 캠프와 공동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고 친구들과 친밀감 형성 및 단합심도 키웠으며 이색적인 학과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남촌동 케이비에스 홀에서 열린 폐회식에는 동명 슈퍼스타, 유씨씨 경진대회, 우수팀 시상 및 총장 인사말을 가졌으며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끝으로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이 막을 내렸습니다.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삼십 대 과학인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박철수라고 합니다. 어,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 앞으로 사 년 동안 이제 재학하게 되는데 그 어느 한 해보다 즐겁고 유익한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는 총학.
신입생들은 동기유발학기 프로그램을 통해 좋은 추억을 쌓고 학교에 보다 더 빨리 적응했길 기대해봅니다. 티유 뉴스 신혜미입니다.
이천십오 년 스마트 시대에서 스마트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동명대학교 캠퍼스에 스마트한 바람이 불었는데요. 드디어 마그네틱 학생증이 세대교체를 했습니다. 바로 모바일 학생증의 등장입니다. 기존의 마그네틱 학생증은 카드 크기로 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실 시 신청서, 사진, 신분증, 재학증명서를 가지고 은행에 직접 방문해야 하고 신청 이십 일이 지난 후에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이달 이십삼일부터 등장한 모바일 학생증은 스마트폰 전용 앱을 사용하여 발급 절차가 간단하며 편리한 휴대와 도용 방지 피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학생증은 도난의 위험성도 있었고 찾아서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모바일 학생증 앱을 깔고 나서 도서관을 좀 더 편리하게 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설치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동명대학교 모바일 학생증 앱을 다운로드한 후 학번과 마이티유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그 후 본인 인증 단계를 거치고 패스워드를 등록 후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하고 나면 바로 모바일 학생증이 발급됩니다. 이는 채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학생증뿐만 아니라 모바일 교직원증까지 발급되어 교직원들의 편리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다른 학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모바일 학생증. 모바일 학생증은 열람실 좌석 발급에 이용하거나 도서 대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편리한 만큼 보안의 문제에도 의심이 갑니다. 보안의 문제에 더욱 신경 써 모바일 학생증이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도 사용되길 기대해봅니다. 티유뉴스 구주입니다.
봄과 함께 찾아온 총학생회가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제삼십칠 대 더하기 총학생회는 학생들과 소통하는 학생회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월의 뉴스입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삼십칠 대 총학생회 더하기는 소통의 시작 그 첫 번째라는 주제로 출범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 제일 부에서는 총학생회관 백일 호에서 전 임원들이 모두 참석해 올 한 해가 탈없이 지나갈 수 있도록 고사를 지냈습니다. 제이 부에서는 제삼 주차장에서 부총장님 외 여러 귀빈들이 참석해 출범식이 진행되었고 먹거리 장터, 다이어리 배부 및 동아리 밴드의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그 외 단대별 화합 댄스와 장기자랑 및 경품 추첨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출범식을 통해 총학생회가 올 한 해 우리 대학을 더욱 아름답게 이끌어주길 바랍니다. 티유뉴스 서은비입니다.
지난 오월에는 제이 회 부산 울산 경남의 언론학술대회가 우리 대학에서 치러졌습니다. 많은 전문가들과 실무자들이 참석하여 현실적인 문제를 다뤄 더욱 뜻깊었는데요. 이 학술대회는 앞으로도 지역 언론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월의 뉴스입니다.
지난 칠 일 대학본부 경영관 백육 호에서 Beyond Local의 콜라보레이션이란 주제로 제이 회 부산 울산 경남 언론학술대회 및 부울경 언론학술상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학회는 지역방송 위기 극복과 발전 방안 모색이라는 현안을 바탕으로 지역방송의 차별적 전략으로 제시되어 왔던 Think Globally, Act Locally를 넘어 지역방송의 발전 방향을 지역사회와의 협력적 과정을 통해서 제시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기획 세션, 자유과제 세션, 대학원 세션을 거쳐서 총 열두 편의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주요 발표자들은 국내외 방송 관련 분야 전문가, 지역방송 연구자, 신진 연구자들 이외에도 지역방송에 종사하는 실무자들을 참여해 활발한 발표와 토론뿐 아니라 산학 간 협력 참여를 통해 지역방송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보다 구체적이면서 실용적인 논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대만의 유리 리우 교수는 대만에서의 방송사 위기와 생존 전략에 대한 주제 발표를 통해 한국 지역 방송의 위기 극복 방안에 대한 시사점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또한 고삼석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지역방송발전위원회 부위원장이 keynote speech 시간을 통해 지역방송 발전 지원 계획 수립과 실행 방향을 알려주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와의 학회장은 지역방송은 지역이라는 한정된 공간을 벗어나려는 노력, 거대 미디어 사업자와의 차별화 전략과 지역사회에서의 상생적 협력을 통해 스스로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하며, 이를 위해 우선 지역방송 종사자와 지역방송 연구자들은 지역방송 발전을 위한 협력적 소통을 적극적으로 수행할 것이라며 뜻을 전하였습니다. 티유뉴스 홍은영입니다.
어느덧 한 학기의 마지막인 유월입니다. 우리 대학의 학생들이 앱 공모전에 참여하여 전국 이 위를 수상한 폴라앱과 세계 헌혈의 날을 맞아 기분 좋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유월의 뉴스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네이버 폴라 공모전에서 우리 학교 유통경영학과 김한솔 씨가 전국 이 위를 수상하였습니다. 평소 핸드폰으로 인터넷 기사를 자주 접했다는 김한솔 씨는 네이버에서 새로 출시된 폴라앱 에스엔에스 광고에 대해 공모전이 진행된다는 것을 보고 참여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네이버 이제 라인의 캐릭터인데 네이버 측에 최대한 어필을 하기 위해서 네이버 라인 캐릭터를 삽입하고 중간에 여기 사소한 좀 이제 잘 보이지 않는 네이버 마크를 넣고 해가지고 이제 아이스크림 폴라포를 그냥 포만 이제 빼가지고 그냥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 사진을 이제 막 그려 넣었는데 넣고 그냥 좀 네이버 측에 최대한 어필을 해봤습니다.
김한솔 씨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도움으로 인해 전국 이 위를 수상할 수 있었다며 우리 학교 대학생들도 공모전에 많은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나타냈습니다. 티유뉴스 서은비입니다.
메르스로 인해 사람들은 헌혈 기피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헌혈과 아무런 관련이 없지만 메르스의 확산세가 줄어들지 않아 막연한 공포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월 십이일 오전 우리 학교 캠퍼스에 온 헌혈차를 찾은 사람이 있습니다. 생애 총 사십오 회째 헌혈을 하고 있다는 백승환 씨. 헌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헌혈로 생명을 살린다는 것을 보고 지속적으로 생명 나눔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지금 헌혈 같은 경우는 해외 가거나 아니면 약 먹거나 이렇게 되면 헌혈 못 하는데 제가 이런 여건만 아니면은 예, 계속 할 예정입니다.
백승환 씨는 메르스 여파로 인해 헌혈자가 줄어들었지만 관련 인식을 개선하여 이 같은 생명 나눔이 다시 확대되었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티유뉴스 서은비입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학업에 잠시 마침표를 또는 물음표를 찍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학생이라면 똑같이 공평하게 주어진 방학. 남들과는 다른 자신만의 의미를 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뜻깊은 방학 보내시고 이 학기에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